여자농구 일본 대표팀 은메달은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고 극찬한 한국 미디어. 도쿄올림픽이 폐막하자 기다렸다는 듯이 일본 미디어들은 경쟁적으로 혐한 보도를 쏟아냅니다. 혐한 보도의 방식은 여러 가지입니다만 우리나라 미디어들이 보도한 내용을 인용해서 왜곡하는 방식으로 우리나라를 조롱하고 혐한을 부추기는 기사를 쏟아내기도 합니다. 8월 10일 겐다이 비즈니스에서는 여자농구 일본 대표의 은메달은 단순한 기적이 아니다. 한국 미디어가 극찬한 이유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어떤 내용의 기사인지 요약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8일 폐막한 도쿄올림픽 마지막 날에 열린 여자농구 결승전에서는 일본 대표가 대회 6연패 중인 미국 대표와 대전 75대 90으로 패했지만 사상 첫 은메달 획득에 가슴 뭉클한 것은 기억에 새롭다. 남녀 통틀어 농구 사상 첫 메달이기도 하지만 이 쾌거를 이웃나라인 한국도 놀라움을 전하고 있다. 스포츠 연예 사이트 오센은 과감한 투지와 과학적인 육성이 맞물려야만 국제 무대에서 성적을 낼 수 있다. 사상 처음으로 올림픽에서 은메달을 획득한 일본 여자 농구가 준 교훈이다. 미국과의 결승전에서 기죽지 않고 도전하는 일본 선수들의 모습은 충격적이기도 했다고 전하며 일본의 성장을 본받아야 한다고 지적했다. 또한 평균 신장 176cm의 일본은 10cm나 큰 미국을 상대로 정확한 슛과 다양한 전술, 조직력으로 끝까지 괴롭혔다. 미국 WNBA에서 플레이 경험이 있는 에이스 도카시키 라이무가 지난해 12월 오른쪽 무릎 전방 십자인대 파열로 결장했지만 일본이 가진 힘을 200% 발휘하여 세계를 놀라게 했다고 극찬하고 있다. 또한 이 사이트는 이번 일본의 쾌조는 단순한 기적이 아니다. 노력의 결실에 있다고 지적. 한국 여자 농구가 퇴보하고 있는 동안에 순식간에 상황은 역전됐다. 일본 농구협회는 2010년대 중반부터 도쿄올림픽을 앞두고 남녀 대표의 개혁 프로젝트를 착실하게 진행했다.
대기업으로부터의 스폰서, 단계적인 대표팀의 육성, 미국으로의 농구 유학 지원 등 유망주를 발굴하는 프로그램을 장기적으로 진행했다며 일본의 계획적인 육성이 결실을 맺었다고 강조했다. 한국에게 일본의 성장이 눈부시게 비치는 것은 모국에서의 강화책이 여의치 않기 때문이다. 한국은 지난해 2월 도쿄올림픽 최종 예선을 1승 2패의 성적으로 마치고 본선 출전권을 따냈지만 당시 감독은 팀 선수에 대한 실언으로 해임. 그런 가운데 맞이한 도쿄올림픽 여자농구 한국 대표는 2008년 베이징올림픽 이후 13년 만의 올림픽 출전이 되었지만 스페인, 캐나다, 세르비아에 3연패하여 대회를 떠났다. 접전했지만 1승은 멀고 차례차례 강호를 격파한 일본의 캐 진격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세계와 대등하게 싸우는 일본의 급성장세에 자극을 받았다 만으로 끝날 수도 없을 것이다. 실력차가 크게 벌어져 있는 현실이 드러난 한국 대표는 다음을 향해서 어떤 강화책을 펼칠 것인가? 파리 대회에서의 한일전 실현에도 기대하고 싶다. 이런 기사를 읽은 일본 네티즌들은 어떤 댓글을 달았는지 몇 개 확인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입니다. 유튜브에서 여자농구 한일전을 봤는데 한국의 반칙이 너무 심해서 아연실색했다. 반칙을 하고 있는 선수가 한국에서 존경받는 선수라는 걸 알고 더 아연실색. 솔직히 축구나 야구 이상으로 여자농구 한일전을 보고 싶지 않다고 생각했을 정도이다. 다음 댓글입니다. 왜 한일전을 하고 싶어 하는 것인가? 일본은 한국을 라이벌로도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할 필요가 없다. 일방적으로 적대시하고 있는 것은 한국. 일본은 우호적인 나라와 친선 경기를 하고 싶다. 다음 댓글입니다. 뒷맛이 나쁜 경기가 될 경우 반드시 실현하지 않는 것이 좋다. 일본과 대만은 최다 메달이었지만 한국은 태권도에서도 금메달이 없고 축구나 야구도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국가로서의 기세가 떨어지고 있다는 것이다. 다음 댓글입니다. 여자농구 한일전을 몇 번 봤는데 한국의 파울이 너무 심해서 경기 이전의 문제가 너무 많습니다. 심판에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팔꿈치 치기, 펀치, 유니폼을 잡아당겨 넘어뜨리기 등 고의로 하고 있다고밖에 생각되지 않는 플레이가 많음에 질렸다. 다음 댓글입니다. 일본만이 개최국으로서 충분한 운동과 조정이 가능했다. 외국 선수는 출입국조차 스트레스. 그 때문에 일본은 메달 러시라는 말을 들었다. 그것뿐이다. 실력이 있어 메달을 획득한 것은 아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한국은 저출산 고령화가 무서운 기세로 진행되고 있으며 삼성 등의 기업도 중국에 밀려 쇠퇴 기미, 확실히 나라의 기세가 기울고 있다. 머지않아 일본으로부터 국교 단절되어 완전히 무너질 것이다. 이상입니다.